안녕하세요. 밀땡클리너를 구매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저와 같이 제가 밀땡클리너 사용 방법을 여러분께 아주 편안하게 쉽고 안전하게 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테니까요. 저랑 같이 한번 해보시죠. 굉장히 쉽습니다. 자, 먼저 이 빨간색 융이 있습니다. 이거를 1차적으로 이걸 이렇게 붙이신 다음에 간단해요. 붙이시고 이거 띄는 게 있어요. 찍기가 있어가지고 붙이시고 띄시고, 이 상태에서 이 안전줄이 있습니다. 안전줄을 문을 여시고 안전줄을 손목에 이렇게 끼워셔도 되고, 뭐 여기다가 놔두셔도 됩니다. 이렇게 놔두셔도 되고, 그 다음에 제일 요소 중요한 게 창문을 이렇게 엽니다. 여셔가지고 여기까지 가는 게 아닙니다. 가는 게 아니고 요 상태에서 이렇게 집어넣는 거예요. 어떤 식이냐면은, 자 보세요. 제가 이거를 알기 좋게 해드릴게요. 요 돌기가, 요 조그마한 돌기가 바깥쪽으로, 제 쪽 말고 바깥쪽으로, 요 큰 돌기는 제 쪽으로 오게끔 만드는 겁니다. 지금 이렇게 끼우는 거예요. 이렇게 끼워가지고 이렇게 나온 다음에 여기서 왔다 갔다, 여기서 걸리고 여기서 걸리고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밀고 당기면서 창문을 청소하게 되는 것이죠. 창문은 절대로 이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여기까지 이렇게 가시면 안 되고 이렇게 이 정도. 그 다음에 요거를 밀땡 클리너를 이렇게 끼우려고 하지 마시고 이렇게 사선으로 먼저 끼신 다음에 이렇게 집어넣으시면은 장착이 끝난 겁니다. 그리고 여기서 제가 빼는 방법도 가르쳐 드릴게요. 한꺼번에. 빼는 방법은 이렇게 닦으신 다음에 이게 빼셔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럴 때는 이거를 일반적으로 잡아 당기지 마시고 요 융 자체를 잡아 떼세요. 이렇게 이렇게 요 정도. 그러면은 딱 딸려 나옵니다. 어떤 창문에 따라서 굉장히 빡빡하기 때문에 이게 안 딸려 나온 경우도 있어요. 근데 요 정도만 되더라도 그 다음에 요거를 이렇게 해가지고 빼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빼주시고 요거는 당겨주시면은 탈착이 끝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자, 이제 다시 사선으로 집어넣으시고 한 다음에 여기서 밀고 당기면은 딱 끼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한 칸 이렇게 올려야 되잖아요. 이거 올리실 때 그냥 이 상태에서 올리지 마시고 문틈이 뻑뻑하기 때문에 잘 안 올라가요. 그래서 이렇게 내 쪽으로 당기시고 이렇게 올리시면은 굉장히 쉽게 창문을 닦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빼실 때는 융을 먼저 잡아 당기시고 당기면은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빼면은 탈착 끝나는 겁니다. 요 큰 가운데 창은 방충망으로 닦으시면 됩니다. 방충망 여기다가 끼시는 겁니다. 여기 마시고 여기다가 요 끼실 때 뭐 시계나 그런 거 있으시면 좀 풀르시고 하셔야 돼요. 왜냐면 기스 나니까 <laughs> 시계도 스크래치 나고. 요 상태에서 이 방충망 이게 유격이 이렇게 있어 가지고 이렇게 집어넣으시고 똑같이 사선을 집어넣으시고 그 다음에 방충망을 왔다 갔다 하면은 닦게 됩니다. 왔다 갔다. 그럼 저기까지 쭉 나가죠. 쭉 나가죠. 왔다 갔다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이것도 마찬가지로 또 올려서 이렇게 작업을 해 주시면은 됩니다. 이 줄이 고무줄이기 때문에 탄성이 굉장히 좋아요. 이런 식으로 왔다 갔다. 그리고 빼실 때는 조금 매신 다음에 이거를, 지금 저희 집 같은 경우는 유격이 그렇게 좀 많이 있어 가지고 빡빡하지가 않아요. 그래가지고 그냥 빼도 되는데 이 융을 먼저 잡아 당기시면 이렇게 나옵니다. 잡아 당기시면, 그러면 이렇게 해가지고 빼주시면은 간단하게 빠질 수가 있어요. 여러분 어떻습니까? 굉장히 쉽죠? 이런 식으로 하시고 반대편도 똑같은 방법으로 하시면 됩니다. 이 상태에서 여기 지금 물기가 있는데 지금 방충망 청소도 이걸로 해주시면 돼요. 물기 많기 때문에 이걸로 이렇게 슬슬 닦으시면은, 천천히 이렇게 닦으시면은 방충망 청소가 됩니다. 저희 집은 제가 청소를 좀 자주 하기 때문에 좀 그렇게 많이, 그래도 이렇게 조금 더러워지네요. 이런 식으로 많이 더러워지네요. 그 다음에 이 창틀 청소도 마찬가지입니다. 창틀 청소도 자, 이거를 접으신 다음에 이렇게 쭉 한 두 번만 더 접으세요. 이렇게 접으시고 이 상태에서 이거다가 이 상태에서 이걸 끼시고 지금 한번 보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그냥 쭉 한 번만 이렇게 쭉 오세요. 쭉 오시면은 웬만큼은 굉장히 청소가 좀 잘 돼 있죠. 잘 돼 있죠. 엄밀히 따지면은 이 상태에서도 여기 이렇게 닦아줘야죠. 이렇게 틈새를 이렇게 닦아주시면은 창틀 청소까지 다 됩니다.
저희 이 융 자체가 융 업계에서는 샤넬급이에요. 그 정도로 굉장히 좋아요. 그 다음에 요 청소도 굉장히 간단하게 할 수가 있어요. 그냥 샤워기 있잖아요. 샤워기로 한번 쭉 뿌려주시면은 문지르지도 않고서 그냥 때가 쭉 빠져나가요. 제가 그거는 이따가 조금 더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간혹 가다가 안 맞는 창호가 있어요. 어떤 창호냐면은 이 자체가 이게 지금 모헤어인데 이게 이렇게 모헤어가 없는 것들이 있어요. 대부분이 요 정도 사이즈인데 이게 6.5cm 이하면은 모든 창문에 다 맞아요. 근데 이 사이즈가 아니고요. 이 사이즈입니다. 이 사이즈 아닙니다. 이런 식으로 이게 돌아가는 겁니다. 여기가 6.5cm 이하면은 모든 창문이 다 맞습니다. 이 상태도 왔다 갔다 이런 식으로 하는 거거든요. 이런 식으로. 근데 제가 한 번은 그런 창호를 본 적이 있어요. 이 모헤어 자체가 이게 이제 완전 이제 일자인 창호가 있어요. 그런 창호는 안 됩니다. 그런 창호는 걸릴 수가 없어요. 그건 6.5cm가 넘기 때문에 걸릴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창문 한번 확인을 해 주시고 구매하실 때. 자, 여기가 이중창입니다. 이중창인데 바깥쪽 창문은 다 닦여요. 그러면은 요 안쪽에 있는 이 가운데 요 창문을 어떻게 닦냐. 아쉽게도 여기에는 똑같이 여기는 이렇게 모헤어가 있어요. 걸린단 말이에요, 여기가. 근데 요거를 닦으려면은, 여기를 닦으려면은 요 부위에 걸려야 되는데 요 부위에는 걸리지가 않아요. 그래서 가운데 안쪽 창문은 안타깝게도 닦을 수가 없습니다. 그거는 많이들, 많이들 뭐 물어보셔가지고 지금 내가 답변을 드리는 겁니다. 그거는 안타깝지만 어쩔 수 없습니다. 저희가 융을 두 장을 드려요. 요거는 첫 번째 물을 묻혀가지고 물기를 쫙 짜낸 다음에 첫 번째 사용하실 때 클리너 할 때 하시고, 요거는 마무리용입니다. 닦으시고 잔물기가 좀 있다 그러면은 이 제품, 요게 스웨이드 제품이에요. 이 잔물기 같은 경우는 마무리용으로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창틀의 틈이 굉장히 좁아 가지고 안 들어간다는 분이 있어요. 근데 사선 넣고도 안 들어가는 분 같은 경우는 이 제품으로 먼저 한번 해보세요. 이 제품이 지금 빨간색 제품보다는 좀 얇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제품으로 한번 해보세요. 한번 되실 겁니다.